안녕하세요. 저는 노년기 대사 변화만 30년째 연구해온 박사 최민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해요. 혹시 60 넘어서부터 똑같이 먹는데도 혈당이 갑자기 확 올라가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히 젊을 때는 괜찮았던 과일인데 이제는 먹고 나면 어지럽거나 졸린 증상이 생기시나요? 많은 분들이 과일은 무조건 몸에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바로 큰 함정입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그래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인슐린 반응이 달라지거든요. 젊을 때처럼 당분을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면서 같은 과일을 먹어도 혈당이 훨씬 빠르게 올라가게 됩니다. 더 놀라운 건 과일 종류에 따라 뇌혈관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과일은 혈관벽을 약하게 만들어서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반면에 어떤 과일은 오히려 뇌혈관을 보호하고 머리를 맑게 만들어주거든요. 제가 30년 동안 연구하면서 가장 충격적으로 발견한 사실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차이를 모르신다는 거예요. 건강하려고 매일 드시는 과일이 오히려 혈당을 망가뜨리고 뇌혈관을 위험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 말이에요. 시간대도 중요해요. 똑같은 과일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몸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8가지 과일 이야기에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모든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혈당을 망가뜨리는 위험한 과일 4가지와 뇌혈관을 지켜주는 기적의 과일 4가지를 정확히 구분해서 알려드릴게요. 비슷한 고민 있으셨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제가 지난 30년간 현장에서 만난 어르신들 중에 정말 잊을 수 없는 분이 계세요. 박영희님이라고 하시는데 올해 73세이신데요. 이분이 처음 저한테 오셨을 때 하시는 말씀이 참 인상 깊었어요. 아침마다 건강을 위해서 과일을 꼭 챙겨 드신다고 하셨거든요. 정말 성실하게 매일 아침 6시면 일어나셔서 과일부터 드시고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답니다. 아침에 과일을 드시고 나서 1시간 정도 지나면 갑자기 배가 고파지는 거예요. 분명히 든든하게 드셨는데 말이죠. 그리고 점심을 드시고 나면 오후 2시쯤부터 머리가 완전히 멍해지면서 졸음이 쏟아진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는데 점점 심해지니까 걱정이 되시는 거예요. 제가 박영희님의 하루 식습관을 자세히 여쭤봤더니 문제가 뭔지 금방 보이더라고요. 아침에 드시던 과일이 바로 혈당을 급격하게 밀어올리는 종류였던 거예요. 게다가 양도 생각보다 많으셨어요. 한 접시 가득 드시고 계셨거든요. 종류만 바꾸고 양을 절반으로 줄여드렸더니 정말 신기하게도 일주일 만에 오후 피로감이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도 계세요. 김순자님이라고 하시는데 올해 81살이세요. 이분은 아침마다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치아가 좀 불편하셔서 그렇게 드셨던 건데요. 그런데 이상하게 속이 자꾸만 쓰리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특히 밤에 잠들기 전에도 과일을 조금씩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거든요. 김순자님 경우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첫째는 갈아서 마시니까 흡수가 너무 빨라졌던 거고요. 둘째는 밤에 드시는 습관이 다음 날 공복혈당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었던 거예요. 갈아 드시던 걸 작은 조각으로 씹어서 드시게 하고 밤에는 아예 끊어드렸더니 속쓰림과 갈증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단순한 개인 경험이 아닙니다. 제가 30년 동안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반복적으로 확인한 패턴이에요. 노년기 건강은 정말 거창한 게 아니라 이런 작은 습관 하나에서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여러분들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분명히 건강하려고 드시는 과일인데 오히려 몸이 더 피곤해지거나 속이 불편해지는 경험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분명히 원인이 있고 해결 방법도 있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확실히 얻어가실 수 있어요. 첫째는 여러분이 지금 드시는 과일 중에서 혈당을 망가뜨리는 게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있고요. 둘째는 뇌혈관을 지켜주는 과일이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배우실 수 있어요. 셋째는 언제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실전 방법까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정말 중요한 정보들이니까 주변에 비슷한 고민 있으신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혈당을 망가뜨리는 과일과 뇌혈관을 살리는 과일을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예순 이후에 혈당을 망가뜨리는 과일 4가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걸 모르시면 아무리 건강하려고 해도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너무 달아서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과일들입니다. 우리가 나이 들면서 인슐린 반응이 둔해지거든요. 젊을 때는 달달한 과일을 먹어도 몸에서 금방금방 처리했는데 이제는 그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요. 당도가 높은 과일은 노년기 인슐린 반응을 완전히 버티기 어렵게 만듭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당지수가 높은 과일들이 혈당 급등을 유발한다는 게 반복적으로 확인되었어요. 해외 노년대사 연구소에서도 똑같은 결과가 나왔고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한테는 더욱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나와 있어요. 제가 만난 박영우님 69세 분 사례를 들어볼게요. 이분이 아침마다 정말 달달한 과일을 꼬박꼬박 챙겨 드셨거든요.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셔서 말이에요. 그런데 점심 먹고 나서 졸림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과일 종류만 당지수가 낮은 걸로 바꿔드렸는데 졸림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실천 방법은 이래요. 아침보다는 점심 이후에 소량으로 드시는 게 좋고요. 종류는 반드시 당지수가 낮은 것들로 골라야 해요. 주의하실 점은 당도가 높을수록 양을 더욱 줄여야 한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도 달아서 더 많이 드시던 과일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즙처럼 먹히는 과일들이에요. 씹는 시간이 짧아지면 흡수가 엄청 빨라져요. 그러면 혈당을 순식간에 끌어올리거든요. 갈아서 마시거나 너무 무르게 익은 과일들이 여기에 해당돼요. 노년기 식습관 연구센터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통과일보다 즙 형태로 드실 때 혈당 상승률이 훨씬 높게 나타난다고 되어 있어요. 씹는 과정이 없으니까 침과 섞이는 시간도 짧아지고 위장에서의 소화 과정도 건너뛰게 되거든요. 김춘자님 72세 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치아가 불편하셔서 아침마다 부드러운 과일을 갈아서 마셨어요. 그런데 속이 자꾸 쓰리고 소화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갈아 드시던 걸 씹어 먹는 방식으로 바꾸고 과일도 조금 더 단단한 걸로 드시게 했더니 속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가능한 한 통째로 씹어서 드세요. 양은 작은 접시로 제한하시는 게 좋고요. 물처럼 넘어가는 과일은 무의식적으로 양이 자꾸 늘어나게 돼요. 혹시 갈아서 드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밤에 먹으면 혈당을 흔드는 과일들이에요. 취침 전에 과일을 드시면 혈당 조절 호르몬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완전히 방해해 버려요. 밤에는 우리 몸이 휴식 모드로 들어가면서 대사율이 떨어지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당분이 들어오면 처리가 제대로 안 돼요. 서울대 노년기 생활연구팀에서도 밤 시간대 과일 섭취가 다음 날 공복 혈당에 영향을 준다고 발표했어요. 잠자는 동안 혈당이 불안정해지면서 새벽에 깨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갈증을 느끼시는 분들도 대부분 이런 경우예요. 정미라님 73세 분 사례인데요. 밤마다 입이 심심하다고 과일을 조금씩 드셨어요. 많지 않은 양이었는데도 속쓰림과 갈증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취침 전 과일 섭취만 끊어도 이런 증상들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오후 6시 이후에는 과일을 가급적 피하세요. 당도가 낮은 과일이라고 해도 늦은 시간에는 영향을 줘요. 혹시 잠들기 전에 과일 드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한 번에 많이 먹기 쉬운 과일들이에요. 과일은 건강식이라는 인식 때문에 양 조절을 소홀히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한 번에 먹는 양이 많아지면 당 흡수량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거든요. 노년기 영양평가센터 연구 결과를 보면 과일 종류보다 섭취량의 차이가 혈당 변동을 훨씬 크게 만든다고 나와 있어요. 좋은 과일이라도 많이 먹으면 독이 되고 나쁜 과일이라도 적게 먹으면 괜찮을 수 있다는 거죠. 임동일님 68세 분은 한 번에 한 접시 가득 과일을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건강하다고 생각하니까 많이 드셔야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반 접시로만 줄여도 포만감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작은 접시로 바꾸시고 한번 드실 양을 미리 정해두세요. 과일은 건강식이라는 인식이 양을 늘리는 가장 큰 주범이에요. 혹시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과일이 있나요? 이제 혈당을 망가뜨리는 과일들은 다 말씀드렸고요. 이번에는 뇌혈관을 지켜주는 기적의 과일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뇌혈관을 지키는 기적의 과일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이런 과일들을 제대로 드시면 머리가 맑아지고 혈관 건강도 확실히 좋아져요. 첫 번째는 항산화 성분이 높은 과일들입니다. 우리 뇌혈관은 몸의 다른 혈관보다 산화 스트레스에 훨씬 취약해요. 나이 들면서 활성산소가 늘어나는데 이게 뇌혈관벽을 손상시키거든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들이 이런 손상을 막아주고 혈관을 안정시켜줘요. 하루에 한 줌 정도나 반 개 정도로 소량만 드시면 돼요. 너무 과하게 드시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적당량이 중요해요. 혹시 꾸준히 드시는 항산화 과일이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혈관벽을 탄탄하게 해주는 과일들이에요. 특정 과일들에 들어있는 식이성분들이 혈관벽의 기능 회복을 도와줘요. 혈관이 탄력을 잃으면 뇌졸중 위험이 높아지는데 이런 과일들이 혈관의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약처럼 과하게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꾸준히 적당량을 드시는 게 중요해요. 식사 직후보다는 간식 시간에 소량 섭취하시는 게 좋아요. 혈관 건강 때문에 과일 고르실 때 고민되시나요? 세 번째는 속 편하게 흡수되는 과일들입니다.
소화 부담이 적으면 혈당과 혈관 건강 모두에 좋아요. 소화가 힘들면 몸에 스트레스가 생기고 이게 혈관에도 악영향을 주거든요. 부드럽게 소화되는 과일들을 선택하시면 몸의 전반적인 염증도 줄어들어요. 찬 상태로 드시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상온에 두었다가 드시면 훨씬 편안하게 소화돼요. 소화 때문에 과일 고르기 어려우실 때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수분의 질이 좋은 과일들이에요. 뇌혈관은 적절한 수분이 있을 때 가장 안정적으로 작동해요. 탈수가 되면 혈액이 끈끈해지면서 뇌혈관에 부담을 주거든요. 좋은 수분을 공급해주는 과일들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줘요. 물처럼 벌컥벌컥 마시는 방식은 피하셔야 해요. 과일 자체의 수분을 천천히 씹어서 섭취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수분 보충을 과일로 하시는 편인가요? 다섯 번째는 염증을 낮춰주는 과일들입니다. 만성 염증은 뇌혈관의 가장 큰 적이에요. 염증이 지속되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게 돼요. 항염 효과가 있는 과일들을 꾸준히 드시면 이런 염증을 줄일 수 있어요. 당도가 높으면 염증 완화 효과가 오히려 줄어들 수 있어요. 하루에 한두 조각 정도로 천천히 드세요. 염증 때문에 고민되는 부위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는 혈액순환을 돕는 과일들이에요. 특정 과일들에는 혈액의 점도를 낮춰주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혈액이 맑아지면 뇌로 가는 영양소와 산소 공급이 훨씬 원활해져요. 이런 과일들을 드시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공복에 드시면 효과가 더 좋지만 위가 민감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세요. 하루 한 번 정도 적당량만 드시면 충분해요. 혹시 머리가 무겁게 느껴질 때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예순 이후 혈당을 망가뜨리는 과일 4가지와 뇌혈관을 지키는 과일 6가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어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혈당을 망가뜨리는 과일들은 너무 달아서 급격한 혈당 상승을 일으키는 것들, 즙처럼 빨리 흡수되는 것들, 밤에 먹으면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는 것들, 그리고 한 번에 많이 먹기 쉬운 것들이었죠. 뇌혈관을 지키는 과일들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것들, 혈관벽을 강화해주는 것들, 소화가 편한 것들, 좋은 수분을 공급하는 것들, 염증을 낮춰주는 것들, 그리고 혈액순환을 돕는 것들이었어요. 이걸 잘못 관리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불안정해지면서 오후마다 극심한 피로감에 시달리게 돼요. 밤잠도 설치게 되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아요. 더 심각한 건 뇌혈관이 약해지면서 건망증이 심해지고 집중력도 떨어져요. 장기적으로는 뇌졸중이나 치매 위험도 높아지게 되죠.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시면 어떨까요? 하루 종일 에너지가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오후 피로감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밤잠도 깊게 주무시게 되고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정말 맑아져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향상돼요. 뇌혈관이 건강해지면서 전체적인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실천하실 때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과일 종류를 신중하게 고르세요. 당도가 높고 빨리 흡수되는 건 피하시고 항산화와 항염 효과가 있는 걸로 선택하세요. 둘째, 시간대를 지키세요. 아침보다는 점심 이후에, 오후 6시 이후에는 가급적 피하세요. 셋째, 양을 조절하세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많이 드시면 오히려 독이 돼요. 작은 접시에 소량씩 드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기 혈압을 안정시키는 음식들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에요. 과일만큼이나 중요한 주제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 주세요. 혹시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 궁금한 점이나 본인의 사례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 함께 노력해봐요.